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중고차만 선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정직한 업체 댕댕카입니다. 네, 오늘 또 만나보실 차량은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 준비했습니다. 팰리세이드 2.2 디젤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차량 판매 가격은 2천만원 초반대부터 3천만원 중반대까지 다양한 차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매장에 무려 118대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팰리세이드 찾으시는 분들은 댕댕카에게 연락 주시면 좋은 차로 꼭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만나보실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2019년 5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대 팰리세이드 2.2 디젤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지금 13만 9천 킬로 탔고요. 판매하는 가격 2245만원입니다. 가격대가 진짜 많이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사고 유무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깨끗한 차량이고요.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지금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 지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5월 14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지금 팰리세이드 차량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다시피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신차 대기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렸던 그런 차량이죠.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도 꽤 많은데 수출을 나가는 차량이었기 때문에 가격이 감가가 거의 없었습니다. 막 3년 타다가 팔아도 감가가 별로 없는 그런 차량이었는데 이제 감가가 많이 되었습니다. 2천만원대 차도 나오고 지금 많이 감가가 된 그런 차량입니다. 외관 보시면 검정 색깔 차량이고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200cc 엔진이 장착되어져 있고 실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실내 보시면 깨끗하고요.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품 내비게이션은 기본입니다. 여러분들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진 차량이고요. 뒷열 보시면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7인승 차량이고요. 지금 실내도 깔끔하고 뒷열도 깨끗합니다. 시트 정말 깔끔한 차량이고 보시면 그 뒤쪽 후방 카메라도 깔끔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는 이렇게 누르는 식입니다. PRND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안전장치들도 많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측후방 센서 등 다양한 안전장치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타이어하고 휠 깨끗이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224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 와, 두 번째 차량. 오, 시트가 무려 베이지 시트예요, 여러분들. 화사한 시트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19년 4월에 출고가 된 차량이고 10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 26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등급은 2.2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사고 유무 바로 살펴봐 드리면 해당 차량은 아쉬운 문 하나만 교환이 아니라 판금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 아쉽네요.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5월 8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네, 차량 외관 보시면 검정색으로 지금 깔끔하게 지금 되어져 있고, 아, 죄송합니다. 검정색이 아니라 청색입니다. 청색. 짙은 청색인데 이렇게 지금 얼핏 보면 검정색으로도 보이고 또 밝은 데서 보면 청색으로도 보이는 그런 컬러입니다. 실제 컬러는 청색이고요. 실내 시트 색깔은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시트가 독보적으로 이쁘기 때문에 그게 메리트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져 있고요. 실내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한 실내 디자인, 그리고 뭐 지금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장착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져 있네요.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센서, 측후방 센서 다 들어가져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다 장착된 해당 차량, 실주행거리는 10만 3천 킬로, 말끔한 외관과 화사한 베이지 시트, 7인승 팰리세이드 차량 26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음 차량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흰 색깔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20년 1월식이고요. 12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2만 4천 킬로 주행하였고요. 판매하는 가격은 2,729만원, 2,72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729만원이고요. 2.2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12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사고 유무 바로 보여드리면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깨끗한 그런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오일 누유 없이 깨끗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흰 색깔 컬러로 지금 말끔하게 상품화가 완료된 그런 팰리세이드 차량이고요. 휠하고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실내 외 시트도 깔끔하네요. 실주행거리 보시면 12만 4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뒷좌석은 이렇게 2열로 독립 시트입니다. 6인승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깔끔하죠, 여러분들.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통풍 시트도 개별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7인승과 6인승 각각 장점은 있겠습니다. 6인승 같은 경우는 뒷열이 독립 시트다 보니까 좀 더 편안하게 갈 수가 있겠고요. 7인승 같은 경우는 한 명 더 탈 수 있으니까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전동 트렁크까지 준비된 해당 차량 2,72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이 차량인데요. 19년 10월식의 20년형입니다. 주행거리 98,000km, 98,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2.2 디젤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지금 외관 보시면 쥐색이에요. 거의 짙은 쥐색이라서 얼핏 보면 검정색처럼도 보이는데 관리하기 쉬운 쥐색깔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휠도 보면 상당히 이뻐요. 상당히 이쁘게 잘 되어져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륜구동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바로 살펴봐 드리면 이 차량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좀 있네요. 휀다 하나 교환이 됐고 앞에 서포트 그리고 문짝은 판금 들어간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해당 차량 6월 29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고 외관도 깔끔한 쥐색깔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시트도 사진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깔끔해요. 너무나 깔끔하고 7인승입니다. 7인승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98,000km 실주행거리 주행한 차량입니다. 시트도 깨끗하고 지금 보시면 PRND 이쪽 기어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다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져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센서 뿐만 아니라 측후방 경보기까지, 그리고 전자 파킹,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진 이 차량, 깔끔한 해당 차량 판매하는 가격 2,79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생활기스는 존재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양호한 수준입니다. 2,790만원입니다. 네, 그리고 사륜구동 같은 경우는 해외로 수출도 또 나갈 수 있으니까 러시아에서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동남아에서도 팰리세이드가 8천만원에 팔린대요. 너무나 인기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타시다가 파셔도 큰 손해 없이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차량 19년 6월식이고요. 89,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2,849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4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HUD, 스마트 센스, tech, around view, 파워 트렁크까지 옵션 상당히 많이 들어가져 있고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진한 청색 차량입니다. 남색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살펴봐드리면 단순 교환 지금 한 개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 휀다 지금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4월 29일 날 입고된 차량입니다. 지금 옵션이 상당히 좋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고 7인승 차량입니다. 7인승 차량에 지금 핸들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실주행거리 89,000km, 그리고 측후방 카메라 장착되어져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네요. 옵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 이런 차량 팰리세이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색깔이 뭐 흰색, 검정색 꼭 필요하신 분 아니시라면 청색깔인데 옵션 많이 들어간 게 좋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좋은 차량이라고 제가 강력 추천드리면서 메모리시트까지 작동이 잘 되고 있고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측후방 센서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Around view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지금 전동 트렁크까지 잘 된 차량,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2,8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50% 이하 정도 남은 차량입니다. 하지만 옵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2,850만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팰리세이드 차량 한 5대 정도 살펴보셨는데요. 이 밖에도 매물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매장에 118대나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팰리세이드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고요. 전액 할부도 가능하오니 전국 어디에서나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고 맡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댕댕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